툴룸도, 근데 툴룸은 왜 문을 닫았지? 참.
웃긴 거야. 플라야 델 까르멘 열고, 제일 붐비는 열고, 안 붐비는 닫고.
뭐, 좀 남한테 맛있게 먹을 거지?
잠깐만. 한 입 먹고. 산타페, 툴룸. 여기도 원래는 다 비치 클럽이 있었다는 거잖아, 그치? 그래, 저기 가면 다 보트가 있을 줄 알았어. 있을 거야. 다시 돌아가야 되나? <laughs>
아,
와, 우리 벌써 5,000보 걸었어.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데 안 열었겠다, 저기는, 그지?
저기는 여행지인데.
지금 툴룸 고고학조는 다 닫았고, 상점도 일부만 열었고, 대신에 툴룸 유적지를 조망할 수 있는 플라야는 열렸는데 쌀가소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나이스. 날씨가 아주 땡볕이다.
커피는 어딨지요?
저기 앉을까?
저 안에 앉아.
선풍기 바로 오는 데도 있는데. 폰폰을 파네. 찾아가 볼까?
그러게. 사실 아 세노테 끝인가 봐. 근데 그치? 다이빙하는 곳 굳이 안 필요하겠다. 아, 우리 스노클링 기어를 안 갖고 왔구나. 아, 오빠 갖고 와서. 아, 오빠 이거 봐라. 짚라인 타고 있다. 저기 바로 저기까지. 신기하다. 18분 안에 한번 타볼까? 기다려.
않았어?
아니?
손 안 올라왔다?
응.
손끝이.
손이 달락 말락 올라올락 말락 하네.
하나, 둘, 셋. 다시 내려가. 자, 우리 수중 촬영.
아, 왜?
하나, 둘, 셋.
자, 손 흔들어.